안녕하세요, 지상낙원입니다. 오늘 날씨가 좀 흐리긴 한데 요즘 계속 장마라 비가 왔잖아요. 그나마 오늘 비가 안 오는 날이어서 지금 오늘은 임실 덕치면에 회문리 토지를 하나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모악산, 전주에서는 평화동을 거쳐서 모악산 나가서 순창 가는 길, 지금 그 길로 지금 가고 있는 거고요. 어, 이쪽으로 계속 가다 보면 이제 전주까지는 약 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토지더라고요. 도청 기준에서 저희 사무실이 있는 위치랑 비슷한 지역이죠. 그래서 시간은 약 한 삼, 사십 분 정도 걸리는 임실에 있는 토지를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계속 지금 굉장히 길이 좋은 왕복 사 차선 도로를 계속 따라가다가 지금 우남 저수지도 지났고요. 그래서 운암면, 네, 임실군 운암면을 지나서 지금 임실군 덕치면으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태인하고 임실을 빠지는 이 길로 내려가면 일 킬로미터 안에 이제 토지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오늘 그 토지를 한번 보고 또 현장도 한번 내려서 살펴보고 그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 덕치면 쪽으로 나와서 이 임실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, 지금 읍내 기준 이 막 시골로 막 들어가는 토지가 아니고 지금 보이는 이 왕복 이 차선, 왕복 이 차선 길가에 있는 토지예요. 접하고 있습니다, 도로를. 그래서 뭐 옆에 식당도 보이고 농협도 있고 우체국도 있고요. 우체국도 있고 또 덕치 치안센터가 보이네요. 지금 바로 이 토지입니다. 바로 옆에. 내려서 한번 보겠습니다. 드론으로 이제 대략적인 경계 한번 보시겠는데요. 지금 가로로 도로가 많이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전주 쪽으로 우리가 진입했던 곳 나와요. 저희 삼거리가 전주에서 외곽도로 타고 오면 나오면 바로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동쪽에서 섬진강 쪽에서 이제 마을 쪽으로 한번 봤고요.
또 마을 쪽에서 다시 섬진강 쪽으로 보면 좀 평화로운 게 한적하고 평화로운 동네입니다. 토지가 이렇게 길다랗게 도로에 많이 접해 있어서 주택도 좋지만 창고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접근성이 아주 좋아서 주택을 지어도 좋고 창고를 지어도 좋을 만큼 좋은 땅 같습니다. 지금 조금 앞에 주차를 해놓고 좌우로 지금 이 토지 앞에 도로를 살펴보고 있어요. 오른쪽에는 냉동창고랑 퇴비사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뜨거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기압이 낮은 것 같은데도 냄새가 딱히 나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. 축사가 아니기 때문에 퇴비사 있어요. 그리고 아까 드론으로 보니까 저 강 건너에 축사가 하나 있긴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까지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니니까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이 차선 도로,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접해 있는 토지고, 이쪽 지금 저희 치안센터 골목으로 가면 마을이 상당히 크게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. 집도 많고, 저기 좌측으로는 농협 창고도 보이고, 그래도 여기 지금 덕치에서는 음, 면내라고 <laughs> 볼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지금 뭐 토지는 성토가 따로 필요 없을 정도의 높이는 돼 있어요. 저기 코너 쪽 땅만 조금 성토가 약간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주택을 지으려면. 지금 이렇게 오십에서 한 팔십 전 정도? 그 정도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두 개의 필지로 지금 나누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두 개의 필지를 형제 자매나 뭐 집안 가족이나 이런 분들끼리 따로따로 주택을 지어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이라 건폐율도 사십 퍼센트 정도 나오니까 충분히 원하는 만큼 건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뭐 혼자 그냥 단독으로 넓은 마당으로 그냥 혼자 쓰셔도 되긴 해요. 뭐 텃밭도 가꾸면서 네, 주택을 하나 지어도 되고, 또 아까 우리가 도로에서 진입하는 거 보여드렸다시피 제가 지금 외곽 그 도로에서 일 킬로미터 이내에 있거든요. 그래서 혹시 창고 건축하실 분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건폐율이 높은 지역이라 약 육백 평, 육백육십 평 정도, 육백육십오 평 정도 합쳐서 되니까 그 정도에서 이백사십, 네, 창고 짓기에도 충분한 면적이 나옵니다. 이 도로로 따로 가면 농협 창고도 보이고, 또 옆에 여기 치안센터도 있고, 음, 한적하고 공기 좋고, 네, 좋네요. 와보니까 바람도 잘 불고 공기도 쾌적합니다. 이 앞에 섬진강도 흐르고 여기 덕치면 복지회관도 있네요. 농협 옆에. 그래서 도로에 접해 있고, 음, 이렇게 건축하기에도 아주 좋은, 간만에 좀 좋은 매물 본 것 같아서 좀 빠르게 다녀와 봤습니다. 그래서 해당 매물에 이제 저희가 면적이나 이런 부분은 자막으로 처리를 해드릴게요. 제가 사무실에서 가서 처리를 해드리고, 음, 해당 토지의 가격은 총 두 개 합한 가격은 일억 구천오백이에요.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, 또 더 자세한 문의사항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고 또 거래 조건에 최선의 협상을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